솔직히 그런 조금 뭐, 뭐라고 해야 되나, 거의 좀 다이아 위쪽에서는 거의 필ban이거든요.
근데 지금 다 밴돼요, 니달리에.
네, 니달리가 금지되는 이유가 뭐냐면 저 니달리 인간 사냥꾼 니달리 있잖아요.
킬 안, 밴 안 되면 반드시 픽이 돼요.
이거 스킨이 Q창이 안 보여요.
네. 아,
Q창이 또 안 보이고, 그러니까 바루스 아시죠? 바루스 Q 안 나가서 대회에서 금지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지금 버그여가지고 그런 게,
또 그 쿨 타임 초기화 버그도 있고.
네, 쿨 타임 초기화 버그가 가장 크고 그렇긴 한데
그리고 그 기본 스킨도 가끔 그 안 보이는데 그게 어떨 때 안 보이냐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창 보이는데요?
아니 그 기본 스킨 Q, 그 Q가 안 보이는 경우가 어떨 때냐면 와봐요. 이게 와봐요. 그 미드에 와봐요. 미드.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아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미드에 와봐요. 점님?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미드에 와보라니까요.
오늘 당신에게 승산은 없어.
법이오.
님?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잠깐만, 카톡이 와서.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남았습니다.
님, 제가 그 여기 제가 있는 쪽에 warding을 해봐요. 아, 아니 그러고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님이 여기 저, 저, 여, 저한테 와봐요.
님 일로 와보세요, 빨리.
님.
빨리 와보세요. 빨리 와보세요.
가장 무서운
빨리 와보세요.
아니 저, 님, 저, 전 있는데
적은 의혹이오.
빨리 와보세요.
저한테 와봐요. 저한테 와봐요. 아, 저한테 와보라니까요.
빨리 와보라니까요.
아, 저한테 와보라고 제가 말씀드릴 게 있다고요. 와봐요, 와봐요.
길을 안내하겠소.
여기 님 여기 계시고 그 여기 오른쪽에, 아, 위, 오른쪽에 아니고 위쪽에 이게 부시가 있잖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네.
여기 그 이게 맵이 보이는 상으로는 높, 높낮이가 낮죠. 다르죠, 높낮이가.
네.
그러니까 이 그 위쪽이 더 낮고 아래쪽이 더 높잖아요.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아래쪽이, 아, 네네네.
그래서 낮은 곳에서 높은 쪽에다 창을 던지면 창 이펙트가 좀 잘 안 보이는 게 있어요.
아,
완전히 안 보이는 건 아닌데 좀 약간 흐, 흐릿흐릿하게 보여요, 이게.
<clears throat> 지금 솔랭에서는 니달리 플레이 있으면 거의 다 가져가요. 지금 거의 완전체 캐릭이어가지고 top에서는 안돼!
그래서 제가 니달리로 자르반 상대를 몇 번 해봤는데 그냥 손싸움이더라고요. 이게 크게 자르반 유리하다고 생각이 안 되더라고요.
자르반이 유리한 거는 뭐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어, 큐짤 지방에.
어차피 근데
어차피 자르반 대 니달리는 결국 풀피 싸움이고 풀피였을 때 니달리가 Q 한번 맞추면 바로 역전당하는 시나리오, 시나리오라서.
음. 자르반이 들어가도 니달리가 우위가 있고 니달리가 들어와도 자르반이 우위가 있고 뭔가 이 상성이 있어서 그냥 서로 맞파밍하는 구도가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역시 다이아 자르반 큐짤 클래스가 있네요.
에이, 뭐, 뭐 이것도 뭐 다이아인가요, 뭐.
다 맞추시네.
그냥 뭐 그거죠 뭐.
어?
아, 이거 잘못하면 어, 어,
아, 방어막이라.
좀, 좀 위험한, 서로 좀 위험, 많이 위험하죠 지금?
방금 깃발을 꽂으신 곳에 그 기창가가 나 있어서 역시 다이아들 싸움이라.
이거는 서로 좀 비교를 니달, 니달리 입장에서 방금은 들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라인은 엄청 좋아서 당연히 이들 보고 볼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뭐 손해도 이득도 아니죠, 이렇게 되면. 근데 문제는 씨에스가 이렇게 되면 비슷하고, 아니 오히려 자르반이 더 많이 먹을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되면 씨에스 쪽 때문에 원거리와 근거리의 페널티 차이 때문에 이렇게 계속 가면 자르반이 좀 유리하죠?
근데 딱히 유리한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 지나갔지 이거.
어, 이렇게 되면 근데 비교를 크, 크게 이득 본, 본 것도 아니라서.
그 자르반 아직도 포션이 꽤 많이 남아있어서.
그리고 니달리는 지금 포션이 아예 없죠? 다 빠졌죠.
어, 이거 기창이 바로 나오고.
어,
아까 자르반 점멸 써버려서.
이거는 니달리님이 잘 뺐어요.
네.
어, 이거 니달리 죽겠네.
어?
집 가겠네요 지금. 지금은 뭐 그냥 쭉 밀고 집을 가면 될 것 같아요. 니달리, 아, 니달리가 끝내
이러면 탱크 개손을 줍니다 제가.
집중. 바위도 뚫는 게 마음.
마트님 빨리 일로 와보세요. 제가 카... <laughs> 알파로
근데 어차피 또 니달리는 W가 있어서 금방 또 마을 도착하고 저기서 또 <clears throat> 자르반이 에이디이기 때문에 벨트 하나, 벨트라고 해야 되나? 그 뭐죠? 그
발목 보호대?
조, 예, 조냐 하위템 팔목보호대를 가면
청갑 두 개 가져오시네요. 마나 포션 없네.
성갑 두 개요?
네, 지- 지금 니달리님 템 선택은 꽤 괜찮은 편이에요. 갖고 있는 돈으로 나- 나올 수 있는 가장 마, 마- 많은 템을 사오신 거기 때문에.
시작하겠어.
아, 이제 문제는 지금 렙, 렙 차이가 나서, 그러니까 렙 차이가 아니지, 경험치 차이가 나서.
경험치 차이라. 그렇죠. 한 웨이브를 지금 거의 버렸으니까. 저도 근데 지금 가면 한 웨이브 놓치는데.
우주는 내 안에 살아있어.
아, 니달리 진짜 라인 클리어가.
니달리 좋죠.
아, poking도 되고, 라인 클리어도 되고, 근접전도 되고, 아, 사기쳐.
저같이, 저같이 나이 먹은 사람은 니달리 하면 안 되는데 저도 할 수 있을 정도니까.
근데 진짜 니, 에이피 니달리는 진짜로 다이아, 다이아 미만 하면 안 돼요. 너무 어려운 게, 어려운 메커니즘을 갖고 있어서.
그거보단 저런 거면 좋지 않아요? 그래도 깃발 꽂혀있는 데 들어가서 많이 들어서 그런지 많이까지는 아니네요. 시작 뜨자마자 바로 들어가죠.
이거는 킬각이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킬 타임이 돌면
Q, Q cool 돌면
Q가 빡! 어, 일단
야, 깔끔하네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제가 육 렙 킬각을 너무 잘 봤네요.
<laughs> 딱 니달리 그 투가
니달리님이 잘못하신 건 아니고.
배리어 오 초라니.
W에.
<clears throat> 아, 영호, 지금 영호비구님 딱 이거 해설 듣고 계시면은 되게 아쉬.